안녕하세요. 핑크팬더 이재범입니다. 오늘은 Korean Wealth Report, 부자와 대중부유층의 자산관리 트렌드, 하나은행에서 발표한 보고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볼까요? 보시면 자산 현황을 이제 자산 규모로 삼을 때 본 보고서에서는 금융자산 십억 원 이상을 음, 부자로 칭하는데요. 부자들 대부분은 총 자산 백억 이상을 보유해 부자라고 응답했다. 근데 스스로 부-, 생각하는 부자는 이십이 퍼센트밖에 안 되네요. 네, 자기가 부자다라고 하시는 분들이요. 네, 그 다음에 자산 현황은 보시는 것처럼 준부자 집단은 이제 정의는 다양한데요. 아무래도 남은 그 금융자산 규모 일억 원 이상 십억 미만을 대중부유층으로 정의하고요. 십억 이상을 어, 한 사람을 부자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전통적인 부자다라고 하는 사람은 자산 백억 있거나 현금으로 십억 이상 있거나, 근데 여기서 일억에서 십억 사이다라고 하면은 그 사람들은 이제 부자다보다는 여기서 나오는 대중부유층, 좀 약간 말을 만든 듯한 느낌이 있는데요. 네, 그렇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소득 같은 연간 총소득이 이억 이상이 절반이다. 그러니까 이억 이상은 돼야지만 말 그대로 뭐 부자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어, 부자는요, 대중부유층은 보시는 것처럼 오천만 원에서 일억 이하가 삼십구 퍼센트, 일억에서 이억 이하가 삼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합치면 근 칠십 퍼센트가 어, 되는 거네요. 넘겠네요. 근로소득 비중이 가장 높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같은 경우도 현재, 음, 가구 총소득이 오천만 원 이상이다라고 하면은 대중부유층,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게 대중부유층이라는 표현보다는 중산층이라는 표현하는 게 맞는 것도 같은데, 어쨌든 네, 그러니까 이억 이상 돼야 네, 말 그대로 부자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경기 전망은 부자들은 오십삼 퍼센트, 대중부유층은 칠십육 퍼센트는 부동산 자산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부동산이 그만큼 많이 있는데 특히 보시는 것처럼 부자들은 부동산 자산이 좀 적다는 거, 절반 이상은 앞으로 더 안 좋아질 것이라고 한다고 하네요. 경기 전망은 왜냐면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네. 그런 다음에 현금, 예금, 주식 비중은 확대하고 펀드 및 신탁 비중은 축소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이런 것들은 사실은 부자라고 해서 딱 경기 전망을 잘한다든가 어떤 이런 걸 잘하는 건 아닙니다. 그때그때 이제 트렌드에 따라서 마음이 바뀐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부자들은 작년 포트폴리오를 적극적으로 조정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을 얘기하는 거겠죠. 음, 어쨌든 이제 상당히 많은 걸 금융으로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대부분 주식 투자를 하고 있으며 코로나십구의 주식 투자 비중은 증가했다. 뭐 현재 뭐 주식이 대충 대세니까요. 올해 주식시장 긍정적 전망 의사에. 그러니까 결과는 아까 말씀 경기 금을 안 좋게 생각하면서 주식시장은 긍정적 전망한다는 건 약간 좀 모순되기도 해요. 네. 그다음에 해외 주식 투자에 대한 관심은 증가하고 있다. 뭐 이런 것들은 워낙 미국이 잘 나가고 있으니까 여기 말하는 해외는 솔직히 미국이니까요. 네, 주식 선호 현상은 지속, 정기예금과 단기 금융상품도 여전히 선호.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뭐 돈을 어디에 넣는다고 해서 딱 돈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때그때 단기적으로 갖고 있겠다. 그때그때 이자를 먹겠다. 이런 생각을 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재작년보다 기대 이상의 양호한 수익률 주식 덕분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여기저기 자산을 돈을 넣었는데 그중에서 주식이 워낙 오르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네, 수익률이 좋아졌다. 그다음에 올해는 작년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한다. 음, 네, 이게 좀 사실은 네, 쉽지 않을 텐데. <laughs> 네, 어, 어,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작년에 보시면 이천이십 년 수익 목표가 오 퍼센트 미만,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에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오에서 십 퍼센트 사이가 가장 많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이상으로 한다라고, 어, 하는 거네요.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부동산은 부자들은 총재산 오십삼 퍼센트, 대중부도 칠십육 퍼센트 아까 했던 거고요. 거주 목적 주택 비중이 상업용 부동산을 추월했다. 그러니까 워낙 가격이 이제 주택, 특히 부자라고 하시는 분들이 살고 있는 주택들은 워낙 좋은 입지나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좋은 곳들이다 보니까 가격 상승, 가격 수익 상승 금액이 좀 더 크다 보니까 상업용 부동산보다는 비중이 오히려 더, 어, 됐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다음에, 어, 유보적인 입장은 줄고 현 상태를 유지하겠다는 응답 비율 늘어. 그러니까 계속해서 뭐 팔지도 뭐 더 사지도 않겠다 이런 뜻이겠죠. 현 상태를 유지할 계획이나 매입 매각 순위는 중소형 아파트다. 그러니까 중소형 아파트가 사실은 그만큼 거래가 자유롭고 활발하고 쉬우니까요. 네. 네, 대응 방안은 없다. 증여 매각 순이다. 그러니까 뭐 이거에 따라서 어떻게 할 건가라든 딱히 뭐 제가 현재로서 살 수 있는 게 없네요. 세금 때문에. 그래서 그나마 좀 돈이 많은 분들은 증여를 하거나 매각하거나 이러겠다라는 이야기인 듯합니다. 부자 가계의 이십육 퍼센트, 대중부유층의 삼십구 퍼센트는 대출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출을 없는 건 오히려 이상하죠. 정말 큰 부자가 아니면 대출이 없을 리는 없으니까요. 근데 여기서도 부자는 이십육 퍼센트, 대중부유층은 삼십구 퍼센트니까요. 그만큼 부자일수록 대출을 좀 덜 한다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오히려 돈이 없을수록 대출이 사실 더 많거든요. 네. 자, 이십이 퍼센트는 금년 내 대출을 계획하고 있으며 대부분 투자 목적으로 하고 있다. 네. 근데, 어, 그런 거에 비하면 현재 부동산 관련된 대출은 거의 안 나오고 있고 신용대출도 잡고 있다는 게 아이러니한, 음, 상황이네요. 그다음에 현금과 예금, 주거용 부동산 선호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증여는 부자들은 여전히 부동산 선호, 금융자산 증여에 대한 관심도 높아졌다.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세금을 많이 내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좀 생각도 바뀌고 여러 가지, 음, 있는 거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다음에 대부분 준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나 구체적인 준비는 아직 미흡하다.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상속이나 이런 것들이 뭐 준비를 하긴 하겠지만 이걸 뭐 딱히 뭐 어떻게 준비해? 그냥 대략 왜냐면 사망하기 전에 주, 주는 건 증여니까요. 그래서 부자라고 해서 그런 것들을 딱히 미리미리 한다 이렇게 보기는 솔직히 힘듭니다. 뭐 그렇게 치면은 뭐 삼성은 뭐 미리 준비한 건가요? 아니, 거기도 뭐 그렇게 뭐 너무 커서 준비 못한 것도 있겠지만, 네. 자, 그런데 유언장 작성을 가장 선호한 편이다. 이게 뭐 사실은 가장 대중적이고 확실한 거니까요. 네. 그 다음에 노후는 가구당 대중부유층 사천이백만 원, 부자는 팔천 아, 사백이십만 원, 부자는 팔백만 원이 필요하다. 이건 아마 월인가 본 듯합니다. 월, 머리, 어, 사백이십만 원이면 사실은 부자면 모르겠는데 대중부유층이 이렇게까지 많이 필요한가? 한 삼백이면 될 것 같은데. 네, <laughs> 하여튼 간에, 음, 제가 너무 소박했나요? 네. 그다음에 예상 연금은 은퇴 후 필요 생활비의 삼십구 퍼센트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사백이십만 원을 원하고 있는데 사십 퍼센트 그러면 사, 사십육, 그러니까 대략 어, 한 백육십만 원밖에 현재 연금으로 준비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그러니까 좀 안정적인 캐시카우를 현재 마련하지 못했다. 이런 뜻으로 봐야 될 듯합니다. 자, 그런다면 연금 외에도 부동산 금융자산들을 활용하려고 한다. 그래서 그 부동산 같은 경우는 사실은 월세가 나오지 않는 한 좀 쉽진 않지만, 네. 그다음에 부동산과 금융자산 비중은 감소하고 있고 연금 비중은 증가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만큼 연금 쪽으로 해서 안정적인 캐시 플로우 이쪽을 좀, 어, 추구한다. 이렇게 봐야 될 듯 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대중부유층의 절반 이상은 디지털 자산관리에 긍정적. 그러니까 디지털 자산관리라는 것은 결국 인터넷을 통해서 이제 뭐 같은 그 에이아이 이런 걸 통해서 하는 거를 이제 의미를 하는 거고요. 연령대에 따라 큰 차이가 있지만 회, 화상 상담 선호도는 높지 않은 편. 네, 그러니까 요즘 이제 비대면 통해서 어쩔 수 없이 줌 같은 걸로 하는데요. 그런 것들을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는다. 왜냐면 직접 만나서 얘기를 하는 게 그 미묘한 뉘앙스 이런 것도 눈치챌 수 있으니까요. 그런 얘기인 듯 합니다. 부자들은 금융회사 직원, 대중부유층은 디지털 채널 활용도 높다라고 보이네요. 그러니까 부자들은 사실은 좀 아무래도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직접적으로 대면으로 얘기를 하는 거고, 대중부유층들은 좀 젊다 보니까 직접 만나서 하는 것보다는 자기가 알아서 뚝딱뚝딱뚝딱 하는 걸 좀 더 선호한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부동산과 주식 모두 다양한 채널을 통해 적극적으로 정보를 탐색한다. 그러니까 뭐 실질적으로 워낙 요즘은 정보가 넘치니까 솔직히 정보가 없어서 뭘 못하는 건 아닙니다. 정보가 오히려 너무 많아서 그 중에서 제대로 된 것을 내가 선택하는 게 오히려 더 선택적 장애가 있을 뿐이죠. 네. 어, 이런 것처럼 전부 전체적으로 현재 우리가 이제 대중부유층과 부자들의 구분을 봤는데요. 부자들, 그러니까 요렇게 보시면 돼요. 일단은 이억 이상 벌고 백억 이상 있어야 부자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 이하면, 그러니까 오천에서 이억 이상이면 중산층, 그리고 대략 현금 한 그 정도 있어도 중산층, 그렇게 보면 될 듯합니다. 여러분들 중산부유층, 저는 부자보다는 중산부유층의 꼭대기 정도만 돼도 뭐 크게 뭐, 어, 네, 뭐 그렇게 사는 게 오히려 좀 즐겁고 흥겹게, 네, 현재를 만족하며 살 수 있는 거 아닐까라는 어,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